혼란에 빠진 신병이 2% 명중의 샷건으로 VIP를 눈앞에서 쏴 죽인다 해도 믿을 게임. 빗나감. 92%의 명중률에서 빗나가는 건 마치 내 인생과도 같았다.
75% 명중률은 100번 중 75번 맞출 확률이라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25번 빗맞출 확률이기도 하죠. 그래서 10번씩이나 안 맞는 겁니다.
그야말로 triple S급이다. 왜냐하면 치킨과 맥주를 먹으면서 동시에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 턴제는 죽지 않는다. 99% 합당한 의심, 50% 자신이 절반 안에 들 것이라는 망상, 18% 신앙심.
지구인들이 이런 병신 같은 부대에 지구의 안보를 믿고 맡겨야 한다는 거에 참으로 눈물이 나고 안타깝다. 병신들아. 팔이랑 눈깔도 그냥 오토메일로 바꿔서 명중률 좀 높여봐라. 초능력으로 깔짝댈 시간에. 99%는 99%가 아니다.
빗나감 한 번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게임. 근데 존나 잘 빗나감.
대침략 전쟁의 최전선에서 68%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낮은 확률이다.
외계인에게서 인류를 지킬 최고의 무기는 세이브로드 신공입니다. 고전 명작의 멋진 재탄생. 면상에다가 총구를 가져다가 박아도 빗나가는 운빨 존망겜 시발.
재밌다. 턴제 전략 게임을 좋아하면 꼭 해보길 바란다. 한 턴 한 턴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잘 키운 병사 하나가 죽으면 정말 속쓰린다. 맞고 죽을 줄 알았는데 기적적으로 피하면 정말 기쁘다. 인생의 희노애락을 전부 맛볼 수 있는 그런 게임이다. 그리고 확장팩인 위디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언노운이 그냥 커피면 위디는 TOP다.
0%와 100% 이외에는 믿지 마라.
대원의 죽음은 마치 잘 키운 포켓몬이 배틀 한 번으로 죽어버리는 기분이 듭니다. 요원에게 눈앞에 있는 외계인을 쏘라 명령하면 애꿎은 하늘에다 총을 쏘고는 빗나갔다고 하는 요원을 보고 놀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그건 빗나간 게 아닙니다. 그냥 다른 걸 쏜 거죠. 어쩌면 하늘에 있던 외계인 함선을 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시발 그러시겠지. 우리 저격병하고 돌격병은 뮤톤을 세 방 다 빗맞히셨겠지. 그리고 뮤톤은 시발 완왕패하고 거리도 충분히 떨어진 우리 유일한 소위 지원병을 치명타로 즉사시키고 다음 발로 건물 위에서 잠복하던 우리 저격병을 당연히 명중시키겠지. 시발 구상은 지원병에게만 줬는데 지원병이 누워버렸대. 가장 안전한 자리에서 치명타로 뻗어버렸대. 우리 부대 최정예 요원인데 구상을 주면 명중을 못하고 스코프를 들려주면 꼭 치명타로 뒤져나가고 내가 저놈을 어떻게 키웠는데 처음 만난 외계인 떡대 새끼가 우리 팀 정예를 싹 조지면 앞으로 대체 어떡하냐고. 이제 어떻게 병장도 한 놈밖에 없는데 다음 미션부터는 뮤톤이 튀어나와. 내가 미쳤지. 왜 철인 난이도를 켜가지고 내가 시발새끼지 이딴 게임을 왜 하고 있냐. 갓겜 추천함. 참고로 저기 위에 뮤톤 두 마리 중 남은 한 마리가 샷건 두 대 버티고 분대 전멸시킴. 진짜 갓겜이니까 꼭 해보길.
여러분의 안일함을 박살내버리는 게임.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한 찰나의 순간 당신의 솔저들은 이미 황천의 선로에서 죽음과 고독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을 것이다. 이 게임은 대원들을 돌보는 게 쓸모없는 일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차피 죽기 때문이죠. 우리 팀의 대장은 당황하여 그의 신병을 샷건으로 쐈습니다. 그는 승진했습니다.
진정한 적은 외계인이 아니라 확률입니다. 체스와 비슷하지만 당신의 말은 공황 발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6명의 중화기병으로 테러 임무에 착수. 로켓으로 헤비 샷을 쏘고 팀원이 맞습니다. 모두 패닉에 빠져 서로를 죽입니다.
이딴 놈들로 지구를 지키는 건 불가능합니다. 대가리 앞에 있는 것도 못 맞추는 쓰레기들, 그리고 쓰레기 사령관까지. 그래도 재밌습니다. 엑스컴 할인할 때 엄청 싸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한 번쯤은 말해보았을 거다. 와, 이게 안 맞네.
권총 자살도 실패할 듯.
명중률 99%는 공격을 맞출 확률이 아닙니다. 빗나갔을 때 여러분의 멘탈이 박살날 확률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외계인의 대가리를 명중률 80%가 넘는데도 허공에 총질을 하면서 다음 턴에 되져나가는 정예요원들을 볼 때마다 지구가 왜 왜 외계인들에게 정복당했는지 직접 체감하는 듯한 기분이 들어서 좋았다. 다음 턴이 되자마자 알람이 울려서 칼같이 기상하는 나의 모습을 거꾸로 되감은 것처럼 칼같이 드러눕는 정례요원들을 보고 있자니 갑자기 흡연 욕구가 밀려온다. 나도 가끔은 알람을 듣고도 못 들은 척 뒤척거리다가 천천히 일어날 때도 있는데 이 정례요원들은 눕는 쪽에 있어서는 정례가 확실하다. 정말이지 망설임도 없이 눕는다. 가끔은 세뇌도 당하는데 세뇌 당하면 왜 명중률이 갑자기 올라간 것처럼 느껴지는지는 모르겠다. 아마 군인이라면 잠재의식 속에 상사를 쏴 죽이고 싶을 때가 있을 것이다. 혹은 병신 같은 동료라던가. 제일 처음 언급했던 바로 옆 외계인을 보고도 허공에 총질하는 꼴을 생사가 넘나드는 전장 바로 옆에서 목격했다면 동료를 쏘고 싶은 마음이 안 들래야 안 들 수가 없을 것이다. 그렇다. 군인도 정례요원도 결국에는 성인군자가 아니라 그냥 잘 안 맞는 총을 든 성인에 불과할 뿐이다. 외계인들은 아마 이러한 점을 잘 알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세뇌당한 이들의 눈에는 방금의 전우가 직장 상사나 병신 같은 동기로 보이는 것이 분명하다. 그렇지 않다면 리미터가 해제된 로봇처럼 정확하게 동료를 당장에라도 얼집 아니 채로 만들 기세로 총알밥을 먹이는 짓을 자행할 리가 없다. 역시 외계인은 사악하구나. 인간의 허점을 이토록 무섭게 파고들 줄이야. 오늘도 어딘가에서 세뇌당한 척하며 동료를 쏘고 있을 우리 정례요원들에게 경의를 표한다. 서글픈 일이다. 모든 조직은 항상 가장 큰 적은 내부에 있는 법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는다.
명중률 1%와 99%는 맞거나 안 맞거나 둘 중 하나라는 점에서 사실상 똑같다고 볼 수 있다. 여기서 확률은 당신이 빗나갔을 때 빡칠 확률을 의미합니다.
못 맞췄지롱.
비추 누르려 했는데 빗나가서 추천 누름.
이제 사격만 빗나가는 게 아닌 97%짜리 해킹도 실패합니다.
99% 확률 3번 빗나간 뒤에 치트로 엔딩 봄.